안녕하세요. 아이리스 신제품 중 경락베드 키높이 굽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제품 아이리스 다리미 모양의 모든 컨셉이잖아요. 다림질 하실 때 힘 주시고 하시나요? 자, 다림질 하실 때 힘을 안 주고 하는 것이 특징이죠. 기존의 경락 베드는 허리를 너무 구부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키가 너무 낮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허리를 펴고 하기 위해서 베드의 키 높이를 높여줘야 된다는 문제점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적, 적산목 소재의 어, 키높이 굽은요, 본인 키에 맞는 사 점 오나 구 센티미터를 선택하여서 약간의 베드의 높이를 올려주시게 되면 저절로 허리를 구부리지 않으면서 허리를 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차적으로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편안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키높이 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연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고객이 누운 상태를 한번 재현해 보았습니다. 옆에서 동작을 할 때는 사실 그닥 잘 안 보이거든요. 허리가 구부러진지. 한번 앞쪽에 가서 관리를 할 때 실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품을 들고 관리를 할 때, 자, 지금 보시면 허리를 저가 키가 백육십칠 정도 되거든요. 근데 살짝 허리를 구부리게 되고 팔도 쭉쭉 펴는 게 좀 어렵습니다. 자, 팔 할 때도 그렇고 좀 길게 가잡히면 좀 더 허리를 구부리고 팔도 어색한 느낌이 들고 무릎에 무리가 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럼 키높이 굽을 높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키높이 굽을 이렇게 끼운 상태의 높이입니다. 가운데 홀을 파서 안정감 있게 했고요. 내려놓으시면 딱 커버를 딱 덮을 정도입니다. 키높이 굽을 저는 구 센티미터를 높였거든요. 제 키는 백육십칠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슬리퍼를 신지 않고 있습니다. 기존의 원장님들은 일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의 그 슬리퍼를 신고 하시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감아놔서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정면에서 하실 때도 자연스럽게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힘이 들어가지 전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손목에도 무리가 가지 않겠죠. 옆에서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오른쪽 왼쪽으로 두 개를 사용하실 때 훨씬 더 키를 높이게 되면 불편함 없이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 허리가 길게 가도 허리를 그렇게 구부리지 않으면서 팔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동작들이 연출이 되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팔 동작할 때도 자연스럽죠. 많은 보폭의 움직임이 되지 않는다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원장님들 중 가끔 수기관리와 같이 병행을 해야 되는데 기존 관리를 못하게 된다는 그, 그런 문제점이 있지 않나 하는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키높이 굽을 높이셨을 때 훨씬 원활하게 압조절을 할 수가 있고 허리를 구부리지 않으면서 압력이 충분히 가해집니다. 제가 이제 어깨 하는 쪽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그렇게 힘이 센 편은 아니지만요. 이쪽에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경락 각건을 이용해서 제가 보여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보이시죠? 압력이 충분히 들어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걱정은 안 하시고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하는 게 주 특징이기 때문에 저희 제품은 온열 수정이나 그리고 괄사 다리미 그리고 스톤 모든 제품들이 십 분 온열, 괄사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그리고 다시 온열 관리를 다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진행함으로써 마지막에 수기 관리를 오 분 안으로 끝내는 게 주 특징입니다. 너무 많은 테크닉을 보여주는 것보다 사실 기본적인 온열 관리가 끝난 다음에, 그리고 괄사가 끝나고 온열이 끝난 다음에는 손을 많이 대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러운 스킬을 포인트를 두어서 각 부위에 포인트를 두어서 손으로 드라마틱한 것을 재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